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차량 연쇄 추돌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젯밤 부산에서는 터널 안에서 육중 연쇄 추돌 사고로 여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는데요. 좁고 어두운 터널에서는 한 번 사고가 났다 하면 연쇄 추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부산 연제구의 연산터널 안 검은색 승용차가 굽어진 일 차로를 내달립니다. 몇 초 뒤 엄청난 굉음과 함께 차량이 위로 튕겨오릅니다. 서른여덟 살 A씨가 몰던 승용차가 앞서 정차해 있던 차량을 들이받으면서 순식간에 육중 연쇄 추돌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처음 받친 차량에 타고 있던 한 명이 숨지고 A씨 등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퇴근 시간대 이 터널 안에서 사고차와 견인차 또 일반 운행차들이 뒤엉키면서 두 시간 넘게 극심한 차량 정체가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앞에 차들이 서 있는 걸 제대로 보지 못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음주운전 상태는 아니었고요. 그 외에 가속 여부라든지 운전자의 운전 부주의 여부에 대해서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도 부산 만덕 이 터널 안에서 사중 연쇄 추돌 사고로 버스 승객 등 열세 명이 부상을 입는 등 부산에서는 특히 터널 안 교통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근 오 년간 전국에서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난 터널 다섯 곳 중 세 곳이 부산에 위치해 있습니다. 황령터널이 쉰여덟 건으로 일 위, 백양터널과 만덕 이 터널이 각각 이 위와 오 위에 올랐습니다. 운전자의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연쇄 추돌로 이어지기 쉬운 터널 안 운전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운전하기 때문에 어, 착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운전자가 운전할 때 본인의 그 속도를 잘 모르게 되죠. 그럼에 의해서 얼마큼 안전거리 확보되는지 그런 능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터널 사고 일 위의 오명을 안고 있는 부산. 하지만 황령터널에서만 실시되고 있는 음성 안내 방송이 터널 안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대책의 전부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아입니다.
전라남도의 한 주택에서 강도 행각을 벌인 러시아 남성 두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범행 직후 김해공항을 통해 러시아로 도주하려고 한 걸로 보이는데요. 비행기 이륙 직전 극적으로 검거됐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어제 오후 한 시 오십 분 김해국제공항 대합실. 공항 경찰대원들이 러시아인 강도 피의자 서른세 살 A씨 등 두 명을 보안대 밖으로 끌어냅니다. 전남 경찰로부터 러시아인 강도 피의자들이 김해공항을 통해 출국할 가능성이 있다는 연락을 받은 지 삼십여 분 만입니다. 경찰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향하는 비행기를 확인했지만 피의자들의 탑승 여부는 확실하지 않은 상황. 경찰은 일단 비행기를 세우기로 결정합니다. 항공편을 확인한 경찰은 곧바로 이 사무실을 나와 급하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갔고 그리고 보안 게이트를 통해 오백 미터 구간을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비행기는 오후 한 시 반 정각 승객 칠십여 명을 태운 채 계류장을 떠났고 경찰이 게이트에 도착했을 땐 항공기는 이미 활주로를 향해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륙까지는 불과 몇 분도 채 남지 않은 찰나의 순간 강도 피의자들의 탑승 사실이 확인되고 부산 항공청은 곧바로 회항을 지시했습니다.
인질을 잡는다든지 그리고 그 하기를 불응하면서 난동을 부린다든지 그런 상황을 가장 우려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실 좀 자포자기한 듯한 그런 분위기를 느꼈고 이 사람들도 순순히 체포에 응했고.
불법 체류자 신분인 이들은 출국 하루 전 전남 완도군 한 주택에서 육십 대 남성을 감금하고 현금을 빼앗아 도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거 직후 이들은 자신들이 전직 러시아 경찰관이라 주장하며 자진 출국 신청을 한 뒤 집주인을 상대로 강도 행각을 벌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들을 인계받은 전남경찰청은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절도 용의자가 경찰관을 밀치고 달아나 경찰이 추적에 나섰습니다. 남부경찰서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여덟 시쯤 절도 혐의로 구속돼 있던 스물두 살 A씨가 수영구의 한 병원에서 복통 치료를 받은 뒤 호송 차량에 오르기 직전 경찰관을 밀쳐내고 왕복 육 차로 도로를 가로질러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형사들을 비상소집해 일대 씨씨티비를 탐문하는 한편 A씨의 소재 파악에 나서는 등 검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노인 요양병원 화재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노인 요양병원은 법적으로 건물 삼 층 이상의 입원실을 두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취재진이 확인해 본 결과 부산 지역 노인 요양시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삼 층 이상의 입원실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노인 와상 환자들은 불이 나면 건물 밖으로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요양병원 두 곳에서 각각 실시된 화재훈련입니다. 삼 층에 입원 환자는 서른 명. 한쪽은 네 명의 구조대원이 한 명의 환자를, 다른 쪽은 노인 환자 두 명을 동시에 대피시킵니다. 각기 다른 방식으로 대피훈련이 진행됐지만 삼 층에서 일 층 밖까지 대피시키는데 한쪽은 사 분, 다른 쪽은 이 분 오십 초가 걸렸습니다. 골든타임은 오 분. 삼 층에서 일 층까지 네 명의 구조대원으론 최대 두 명. 나머지 노인 환자 스물여덟 명의 구조는 어렵습니다.
도움을 받아서 대피해야 되는데 소방대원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병원 관계자들도 좀 유기적으로 움직이지 않게 되면 구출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
의료법 시행규칙입니다. 노인요양병원은 삼 층 이상의 입원실을 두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단 건물 벽체가 콘크리트와 벽돌로 된 내화 구조면 예외로 하고 있는데 이미 건축법엔 삼 층 이상 건물은 모두 내화 구조로 만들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삼 층 이상의 입원실을 두지 못하게 한 의료법은 있으나 마나한 조항입니다.
옛날 건물 같은 경우 그런 게 안 돼 있는 건물을 대비하는 것이지 최근에 지어진 건물에 있어서는 좀 약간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부산 지역 노인요양시설 이백오십구 곳 가운데 구십일 퍼센트가 삼 층 이상의 입원실이 설치돼 있습니다. 더욱이 요양병원이 아닌 요양원은 아예 층수 제한조차 없습니다.
꼭 삼 층 이상의 층에 설치를 해야 된다면 어차피 피난 대피가 곤란하기 때문에 그 해당 층에서 수평 피난구역을 두어서 그 해당 층에서 이제 피난 대피가 완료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기술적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요양병원입니다. 가장 아래층에 원장실과 원무과가 있고 정작 노인 환자들의 병실은 화재 시 구조가 힘든 삼 층부터 오 층까지입니다. 대부분의 병원이 상황은 이와 비슷합니다. 시설의 배치만 바꿔도 화재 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저층부에 배치하면 화재 시 인명구조 및 대피를 원활히 할 수 있고 화기 취급 식당이나 보일러실을 고층부에 두는 것만으로도.
부산 이백오십여 곳의 요양시설엔 삼만 삼천여 명의 노인이 입원해 있습니다. 급속한 노령화 현상에 따라 그 수도 급격히 증가할 걸로 보입니다. 전국 노인요양시설에선 최근 십 년간 오백오십사 건의 화재로 칠십칠 명이 숨지고 이백육십 명이 다쳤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
학교 현장의 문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산적한 학교 현장의 문제 해결을 위해 부산 시내 고등학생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교육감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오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교육 현장의 문제 해결을 위해 부산 시내 고등학생 백칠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참여한 학생들은 열 명씩 한 조로 나눠 각 조별로 정한 주제에 맞춰 문제의 심각성, 원인, 대책까지 학생들 스스로 진단하고 해법까지 제안했습니다.
최근 추세가 학생 수가 줄어드는 추세인데 이렇게 되면서 교내에 생기는 빈 교실들을 학생들의 여가 및 학업 스트레스의 해소를 위한 공간으로 바꾸자 하면 어떨지에 대해서 또 생각해보았기 때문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주제도 학교 내 소통에서부터 학교 폭력, 민주적 학교 문화, 공간 혁신 등 다양했고 때로는 설득하고 때로는 상황극까지 연출해가며 교육감을 비롯해 듣는 이의 공감을 유도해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학교폭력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경우 신고하실 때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인가요? 맞죠? 보복이죠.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학교의, 학교인 경우에는 저 교장 선생님 일주일에 한 번만 체육복 좀 입으면 안 되겠습니까? 어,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어, 체육복 입으면 편하고 좋잖아요. 어, 그래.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한 시간가량 학생들의 발표를 들은 김석준 교육감은 주제별로 해답을 제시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또 교사가 같이 지켜나가는 이런 생활협약 운동이 학교 안에서 이 민주적인 문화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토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학교 현장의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찾아보기 위해 마련된 이 행사는 학생들이 토론을 통해 직접 해법을 모색해보고 또 제안한 안건을 현장에 반영시켜 교육적 효과를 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
부산시의회가 천구백구십일 년 지방자치의회 출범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윤리특별위원회를 열고 현직 시의원에 대한 징계를 결정했습니다. 부산시의회 윤리특위는 대학원 연구보고서를 계약직 입법연구위원에게 맡겨 갑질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문기 의원에 대해 삼십 일 출석 정지에 경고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에 대한 징계안은 오는 이십삼 일에 본회의에 회부돼 최종 의결되며 출석 정지 효력도 그 시점부터 발생됩니다. 오거돈 부산시장이 최근 시 고위직 내부 승진이 무산된 이후 조직 내 불만과 지적이 잇따르자 억울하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오 시장은 시청 내부 게시판을 통해 부시장 두 명이 중앙부처에서 왔고 기획관리실장도 행안부에서 내려올 개연성이 있지만 이는 시청의 기존 공무원들을 믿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 사십 분쯤 부산 진구 가야동에서 서른여덟 살 A씨가 만취 상태로 에스유브이 차량을 몰다가 앞서가던 택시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택시기사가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운전 당시 면허 취소 수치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이이 퍼센트 수준이었던 것을 확인하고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낮 한 시 반쯤 부산 진구 양정동의 한 삼 층 주택 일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집 안에 있던 스무 살 A씨가 연기를 들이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이상이 없었으며 주택의 일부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백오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방 안에 켜둔 전기장판이 과열되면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